나 사고 쳤어.
왜?
저 광수님 했어요. 나는 옥수님이 광수님 한지 몰랐어.
근데 옥수님이 광수님한테 슈퍼 데이트권 쓴다고 했었는데.
응. 왜 그걸 몰랐을까?
난 그걸 몰랐어.
원래는 그거 있었잖아. 그 광수님의 첫 데이트 했을 때 뭐 삼순이라고 해가지고 충격받아가지고 그러다가 근데 막 얘기를 하고 나니까 뭐 조금 호감이 좀 더 생긴 거야? 그러면은?
그냥 일단 재밌었어. 아, 좀 말하는 게 웃기고 같이 막 재밌고 조곤조곤 나 매기니까 난 그런 게 또 재밌는 거야.
재밌는 건 광수님이 진짜 재밌긴 재밌어. 얘기할 때.
진짜요?
내가 보기엔 17기 마성의 남자로 광수가 될 것 같아.
그러니까 광수 그의 매력은 어디까지인가.
그러니까.
와, 이걸 다 느끼시는구나.
희한하네. 남자들이 봤을 때는 광수가 재밌지 않거든요.
네.
근데 야, 희한하네.
광수. 어? 광수. 아, 진짜?
네.
오, 나 몰랐어.
나도 지금 오늘 알았어. 저기서 위에서.
어, 진짜?
난 당연히 상철이 형이라 생각했었거든.
위로 올라가서 얘기를 해야겠다.
누구랑 영식이랑? 응. 누구한테 썼는지 이제 얘기하는 거야?
알겠지.
아, 알겠다. 아니, 모를 수도 있어.
대충 눈치를 챘지 않았을까, 근데? 내가 계속 광수랑 얘기하는 거 봤으니?
아, 지나갔어요.
아, 먼저 찾아.
네. 정숙님, 영자님. 네? 나가서 같이 우리 얘기 좀 할까, 다 같이? 정숙님, 영자님. 네? 나가서 같이 우리 얘기 좀 할까, 다 같이?
처음이에요. 영식 씨가 다른 분 얘기하는 거.
우리 영철 형이랑 같이
순자 씨
처음 들어요.
노가리 타임, let's go.
넷이서?
충격이지.
당연히 날 부르겠지라고 해서 짐작하고 나왔는데 아니야.
그러니까.
광수 형이 주인공이었어.
정말 광수 형이 진정한.
진정한 주인공이었어. 어제 밤에 또 한 판 흔들어놨더라고 판을.
아.
그러니까.
오, 한 명한테 이렇게 두 명이 탁 몰렸다는 게 대단하다.
순자님은 이제 광수가 표를 못 받을 줄 알았대.
응?
아니, 슈퍼데이트 그걸 못 받을 줄 알았대.
그걸 몰랐다고?
몰랐다. 근데 그거 내가 그러니까
왜 그 둘이 그렇게 데이트 많이 나갔어?
그걸 어떻게 모르냐는 거지.
그거를 왜 몰라?
내가 순자한테 어떻게 그걸 몰라?
아니, 나도 안에서 계속 집안일하던 나도 그게 다 보여.
그래, 눈치 없는 영자도 안다고.
아니, 소리 소문 없이 사라지던 저희 광수 형도 진짜 알잖아. 광수 형 갑자기 소리 소문 없이 사라지고 들어오고 했잖아요. 근데 집안일 하다가도
우리 여자 숙소에서 옥수님을 그렇게 불러댔어, 광수님이.
아, 진짜?
그래가지고 모를 수가 없는데.
그걸 몰랐다는 게 좀 신기하네.
그러니까 그 순자가 그냥 <laughs> 많이 눈치가 없는 거지 뭐.
모르겠어, 잘 사실. 모르겠어.
아니면 아는데도 한 번도 모르지만 어쨌든 몰랐대.
모르겠어. 본인이 몰랐다면 모르는 거지.
뭐, 그거는 뭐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시죠.
제일 속상한 건 일단 뭐 영식이고.
네.
Hello. 어? 상철님. 어?
안녕.
안녕하세요.
슈퍼데이트 가는 거야?
저요?
어.
가야죠. 짜증.
왜 짜증나 슈퍼데이트인데. 앉아봐. <laughs> 영식, 영철은 불편했어? 광수는 되게 센세이션하다.
그래?
<laughs> 광수는 진짜.
아무도 예상을 못했어?
전혀 예상을 못했어. 계속 표현을 하니까 그래도 영식인 줄 알았는데, 근데 존중해. 뭐 사람 마음이 어쩔 수 없는 거잖아.
엄청 고민을 많이 했지.
광수의 매력이 뭐야? 좀 배워야겠다.
아, 그냥 슬쩍 와서 하는 말들이 은근 웃겨.
아, 맞아. 근데
매겨, 나를 매겨.
매력 있어.
매기는 사람 좋아하는구나. <laughs> 내가 영식이한테 말해줘야겠다. 매기라고.
좀 매기라고.
무조건 매기라고.
네, 그게 웃긴 거야. 그냥.
웃기게 매겨 근데.
응.
영식은 성격이 또 매기는 스타일이 아니야. 예, 저 매기는 것도 잘 매겨야지 타이밍 맞춰서 매겨야 잘못 매기면 그냥 상해요 기분이.
근데 만약에 여기 데이트에서 아 뭔가 아니다 하면은 이제 한 명으로 밀고 나가야지 영식님. 이제 한 명으로 밀고 나가야지 영식님.
어? 영식?
그러니까 데이트를 해보면 오히려 더 확실해질 수 있잖아.
오히려 데이트를 해보면 오히려 더 확실해질 거야.
영식한테.
그럼 영식님은 얼마나 쇼크였겠어.
조금 상처받은 것 같아.
근데 대화해보면 되지. 그것도 얘가 얘기하면 되지.
나를 쏙 빼고 부르더라고.
아 진짜?
어.
너 슈퍼데이트 간다고 생각을 했겠지. 같이 산책하면 좀 불편할 수도 있으니까.
근데 가기 전에 대화하는 게 맞아. 갔다 오고 나서 대화하는 건 더 상처야.
빨리 영식이한테 가. <laughs> 빨리 영식이를 찾아.
뭐라고 얘기해야 돼 그런 거를?
일단
난 잘 내가 연애를 좀 못하나 봐.
나는 형한테 사실 쓸 줄을 알았고.
아 그래? 느낌이?
순자님이 영철님한테?
쓸 줄을 알았고. 근데 알고 보니
엉뚱.
그리고 뒤에 있고.
나는
Hi요. 우리 타임 가지고 있었어.
가지고 있었어 제대로.
일로 와.
아우 화사합니다.
얘기 좀 해요.
나?
얘기해야지. 예.
조금 실망했어요?
네?
좀 기대했는데 실망했어요.
뭐 실망 안 했다 그러면 뭐 거짓말이지 뭐.
원래는 영식님을 오늘 슈퍼데이트권을 쓸까 하다가 근데 뭔가 영식님의 마음은 확고한 걸 제가 알고 있잖아요. 영식님의 마음은 확고한 걸 제가 알고 있잖아요. 그러면 광수님을 일단 한 번 더 오전에 만나서 이야기를 하고 거기서 이제 조금 제가 판단을 확실히 내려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순서는 광수님이 먼저 정리든 어떻게든 더 이야기를 해야 된다 생각했어요. 어쨌든 슈퍼데이트권 기대도 했을 법 하셨는데 먼저 미안하다고 말도 하고 싶었고.
딱 저희가 딱 그냥 가장 모범적으로 할 수 있는
그쵸, 예, 예. 그쵸.
정석.
예.
만나보고 확실하게 조금 내 안에 있는 광수를 확실히 그냥 잘라내고 당신한테 달려갈 겁니다.
그치. 그쵸.
라는 그런 얘기.
데이터가 어떨지 모르겠지만
이제 광수님께 쓴 거는 이제 뭐 그런 이유다. 아까 말씀 주셨는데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에서 뭐 혹은 플러스 욕심에서는 그 부분은 이 안에서 조금 어떻게 보면은 좀 얘기를 하고 저랑은 나가서 한마디라도 좀 대화를 더 하는 게 좋지 않았을까라는 좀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순서상 1순위를 먼저 조금 더 제가 1순위가 맞다면 1순위를 먼저 나가서 얘기를 하고 요 긴가민가한 감정을 차라리 여기서 해결하는 게 더 어땠을까.
그렇지. 예.
너무 서운했을 것 같기도 해서 이제 저 같으면 서운하거든요.
네, 네, 네.
저 같으면 서운하거든요.
그럼 미리 얘기를 하지, 나한테. 미리 얘기를 한번 해주지, 조금 더 이게 자연스럽게. 난 사실 어제 되게 많이 대화를 시도하려고 저 스스로 노력을 좀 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거는 무언가가 대화로 풀릴 수 있는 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밖에서도 그렇고.
그 선택이.
본인이 생각하기에 대화로는 풀리지가 않다고 생각을 했어요?
네. 이거는 나의 생각과 정리지, 나의 선택이지, 이거는 대화로 풀릴 건 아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렇지. 왜냐면 계속 고민 중이었기 때문에 그럴 수 있죠.
저는 보험이고 싶진 않아요. 너는 어차피 나를 1순위라 생각하니까 너는 기다려. 하지만 나는 갔다 올게. 선결정 소통보잖아요. 저를 찾아서 얘기를 해서 내가 갔다 오겠다, 난 이런 상황이다 라고 말해주는 게 제 입장에서는 좀 맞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 거는. 뭐 제가 속이 좀 좁은 걸 수도 있겠지만 한편으로는 인간적으로는, 인간 대 인간으로는 그 상황에서 기분이 나쁜 거는 조금 어쩔 수가 없었어요.
예, 영식 씨가 이 안에서 지금 누구보다 에이스고 누구보다 여성분들한테 사랑받던 영식이가 결국 주변을 아무도 못 보고 그냥 한 여자만 바라보고 있다가 결국에는 뒤통수를 맞은 꼴이에요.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예, 좋습니다. 우리 순자 씨, 광수 씨 데이트가 저희는 더욱더 기다려집니다. 예. 상철 씨도 준비해야죠.
네, 이제 후반전
오후 데이트, 네.
300m 앞 회전 교차로에서 직진 방향입니다.
자, 그녀를 뺏겠습니다. 맞아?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주인장 온 느낌이죠?
자, 내놔, 내 여자. 이제 내가 간다.
진지합니다, 지금.
아무렇지 않은 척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보시오.
안녕하세요.
아, 오늘 이쁘게 갔다 왔구만.
네.
아이고. <laughs>
네, 좀 뭐 맛있는 거 좀 먹었나?
네.
어디 카페?
어?
브런치?
네.
브런치.
에그?
네.
뭐 먹었어요?
네. 브런치 뭐 크로플이랑 스프랑 뭐 이런 거.
스프랑 크로플이랑.
아니 먹었는데 뭐 먹지도 뭐요 오늘. 아, 알았어.
재밌게 네, 데이트 하십시오.
예, 예.
네, 그녀를 부탁합니다. <laughs> 네, 그녀를 부탁합니다.
아, 뭐,
아, 진짜 저런 장면.
그녀를 부탁합니다. 그녀를 부탁합니다.
오케이. 이따 봅시다.
네.
네, 이따 봐요.
네, 이따 봐. 이따 봐요.
상철은 뭔가 얘기가 잘 됐나 싶을 거야. 영호가 저렇게 얘기해버리니까.
그러니까요.
아, 씁쓸하죠.
오늘 유독 긴장되네. 이상하게 긴장되는 날이야.
왜?
몰라.
왜 긴장이 돼?
모르지. 뭐 이게 나도 남자지. 긴장되지.
그래?
그치.
좀 신경이 많이 쓰였나?
아니라면 말 못하지. 아니라면 말 못하는데. 괜찮았어.
현숙 씨가 편해 보인다 이제 표정이.
오, 금방 익네.
그렇지. 약간 레어로 먹나 바싹 익혀 먹나?
아, 소고기는 핏기가 돌아야지. 먹어볼까?
아, 행복해 보여 상철 씨.
좋아, 좋아. 맛있어.
그럼 오늘 좀 즐겁게 재밌게 얘기했나? 영호님은?
영호님이랑?
응.
잘한 건가?
잘했지.
응.
말 못하는 현숙은 아니니까. 내가 말했잖아. 되게 사람 위해주는 모습이 보인다고.
아, 그래?
응. 그래서 되게 재밌는 좋은 시간 보냈을 것 같아. 영호님의 마지막에 말이 걸려.
뭐?
그녀를 부탁합니다.
그래, 그거 그녀를 부탁합니다.
그래서 열심히 부탁 받았으니까.
마음에 걸려?
어? 응? 고기가 맛있다.
영호님한테 얘기했어.
무슨 얘기를?
내 마음은 사실 이렇다. 내 마음은 사실 이렇다.
초반부에, 중반부에, 마지막에.
마지막에.
고맙습니다. 제가 뭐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저는 더 열심히 잘해야죠.
민망하네.
응?
민망하네.
그럴 때는 뭐 사이다 보면서 저기 산도 보고 저기 산이 좋더라고.
생각보다 되게 불안해하더라고요. 네. 저는 제가 뭔가 제 표현도 많이 하고 확신도 많이 줬다고 생각하는데 되게 불안해해서 뭐 불안해하지 말라고 얘기를 많이 해줬죠. 저는 갈 것 같아요, 그대로. 처음 그 봤던 순간부터 지금까지 그 쭉 그 모습이 되게 한결같고 그냥 너무 좋은 사람이고 이러니까 그 정도를 얘기하는 게 너무 어려운데 지금은 되게 좋아요.
예, 됐습니다. 결혼 커플!
드디어.
예, 결혼 가자!
영호 잘 다녀왔어?
네.
완전 궁금했어. 어떻게 했어?
처음에 대화 좀 잘 했죠. 처음 대화 잘 하고 제가 할 말 잘 마음도 표현하고 했는데 마지막에는 말씀해 주셨어요.
뭐라고?
난 이제 상철님이 확실하다고.
영호야.
어쩔 수 없죠. 아, 너무 늦었네. 아, 진짜. 저는 아쉬운 건 그거죠. 첫인상부터 현숙님을 선택했을 걸 이런 아쉬움이 있죠.
나도 그게 아쉬워.
네. 형 얘기도 좀 했어요. <laughs> 형 얘기.
뭐? 아, 진짜? 내 얘기 뭐 했어?
이번에 광수 형님이 만약에 순자한테 마음이 있는 거를 만약에 좀 옥순님한테 들키면 옥순님은 광수 형 마음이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형이 만약에 옥순님밖에 없다는 마음을 이제 나중에 또 대화하세요. 그러면은 어떻게 될지 모를 것 같아요. 네. 언더독의 승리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형은.
언더독이 마지막 역전. 여기 왜 이렇게
가자! 가자! 언더독의 승리!
형 솔직히 여기 입수하기 전만 해도 내가 충분히 캐리하고 top dog 될 수 있다 생각하고 왔죠. 솔직히 형의 표정에서 그거 느껴졌는데 처음에 근데 여기서 이렇게 개고생할 줄 몰랐죠. 지금 마지막 전날에. 난 영수 형이 이렇게 고생할 걸 생각하고 듣는데 영수 이렇게 막 고생.
아, 내가 정작 잘 못하는 것 같아.
은근히 순순하면 처음에 봤을 때는.
영수도 안 풀리잖아.
그치.
밖에 나가면 현실적으로 얼마나 인기 있는 사람들이야 다.
그러니까.